12월 16일 목요일 새벽이 밝았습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은총의 숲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은 시편 123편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아멘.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123편은 매우 짧은 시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애절한 소망이 간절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 시입니다. 시인은 견디기 힘든 멸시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조소를 받으면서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거두지 않습니다. 그는 오로지 하나님의 긍휼만이 자신의 앞에 놓인 곤경을 이겨낼 유일한 힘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 시는 탄식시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기만을 간구하는 시인의 마음이 절절하게 표현된 시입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땅 위에서 곤고를 겪고 있는 시인은 이 땅 위에서 아무도 도와줄 리가 없습니다. 그는 오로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늘로 눈을 들고 있습니다. 즐거울 때는 주를 찬양하고 괴로울 때는 주께 간구하는 것이야말로 성도의 참 모습입니다. 종의 눈이 상전의 손을 바라본 같이, 여종의 눈이 주인의 손을 바라봄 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봄 같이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하나님과의 관계는 일방적인 관계입니다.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하고 은혜 베풀음을 받아야 하는 관계입니다. 왜 이와 같은 관계를 노래하는 것일까요? 인간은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는 것을 기다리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공로나 자기의 재능, 자기의 소유나 자기의 자랑을 내세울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바라는 존재임을 이 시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외칠 수 있는 가장 힘찬 언어는 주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심으로 우리의 생명이 있고 주님의 은혜로 맡겨진 일을 감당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했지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하나님의 은총에 자신의 운명을 맡겨버리는 것은 가장 강한 삶을 사는 비결입니다. 주를 향해 우리의 눈을 들 때 삶의 방향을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은 너무도 당연합니다. 이 당연함을 믿는 믿음이 삶을 능력 있게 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의 삶 속으로 들어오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주님, 아무리 힘들어도 한결같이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의 긍휼을 구하게 하옵소서. 아멘.